この先、電車が揺れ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이미 마히야마역에 내렸지만 루트라인을 타보려고. 저기 있지롱. 와, 대박. 아, 도착. 저희 머리띠 샀어요. <laughs> 마음에 들어요. 아, 눈부셔. 짠. 우와, 어딨지 미녀와 야수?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 떨어.
아니 깜짝 놀랐어. 저기 성 있잖아.
너도.
성 보다가 뒤에 허연 거 있길래.
어.
에, 저게 뭐지?
야, 대박이다.
저기도 가보자. 애플 뭐 어쩌고였는데?
응, 응.
맛있어? 응! 응! 근데 사과 맛 제대로다. 미녀와 야수 앞에 있는데 꼭 드세요. 근처에 있어요. 소리 약간 사실적이야.
응.
까마귀 울음소리 막 나오고. 그게 연기 나오는 거. 우와. 재밌겠다. 편의점에서 산 거.
맛있어요.
초콜릿 맛. 와. 와, 진짜 미녀와 야수야. 대박. 야, 저기 주전자 있어. 오, 빨리 가요. 야, 우리 들어가. 와. 와, 대박. 미쳤다.
お城に年取った物乞いの女が来て、一夜の宿を恵んでほしいと言い、一本のバラを差し出しました。
に愛されるようになれば、この魔法は。お日様はすっかり希望を失いました。
오, 야수.
一体誰がこんな 野獣を愛してくれるのでしょう。
야수나. 저기, 저기. 어, 저기, 저기.
どなたかいらっしゃる。
저 뭐야?
顔を見せて。
얼굴을 보여달래. 우와. 와, 야, 개소름 돋아. 야, 미쳤다. 어떻게 저렇게 입체적이지? 와, 과몰입 제대로 하게 하네. 그니까. 어머, 어머. 야, 컵이 빙글빙글 돌아.
ようこそどうぞ大事なお客さん。
미쳤어.
どれもお味は天下一品。
미친. 와. 아, 진짜 움직이는 거야?
怯えても震えてもいない優しい眼差しで。
어.
ご主人様の身に危険が。
ご主人様がやられた。
ダメ、お願い。
ベル、僕だよ。
우와.
와, 이렇게 끝났어. 와, 대박이다. 미쳤어. 나 보는데 내 소름 끼쳤어.
너도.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미쳤다. 진짜 재밌었어. 저희는 저 치킨버거랑 콜라 시킬 겁니다. 개 비싸. 콜라 360엔.
아니, 보여주다가 떨어뜨렸어. 어쨌든 맛있었어요. 미녀와 야수도 진짜 재밌었고요.
우와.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와, 이거 진짜 탐나는데. 아까 봤던 장면. 와, 예쁘게 잘 꾸며놨다.
볼게요. 그래? 미녀와 야수 할까? 응. 그래, 난 이거.
우와. 우와. 이거 진짜 따뜻해. 진짜 예쁘다. 따뜻하다. 와, 야, 물. 와. 진짜 동심의 세계. 야, 색감이 너무 알록달록.
비 맞으면서 타는 재미가 있. 와, 비 맞으면서 롤러코스터 타기.
와.
와.
와. 야, 이거 동화 같아.
진짜. 미쳤다. 오빠.
와, 야, 여기 미녀와 야수성.
대박, 대박.
야, 미쳤다. 와, 재밌다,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야, 완전 재밌다.
야, 나
우와.
한 번 더 탈래.
야, 한 번 더 탈까?
재밌어.
한 번 더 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줄도 없는데.
어, 이렇게 재밌어.
진짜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요.
야, 개 재밌어.
야, 지금 완전 낭만이야.
야, 대박, 개 재밌어.
부슬비 내리거든요. 맞아도 되는 비?
진짜.
비 맞아도 되는 거.
결국 두 번 탔어요.
깜짝 놀랐어. 야, 예뻐, 엄청. 외국인이야. 졸라 예뻐. 예쁘다. 이상한 나라 앨리스. It's a small world. 뭔지 모르지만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박. 와. 우와. 어지러워 죽겠어요.
야, 옆에 사람들 개빨라.
잘 안 집혀.
<laughs> 말랑말랑. 크림 핑크색이야.
딸기 같은데?
차가워. 응, 다른 맛이야. 나 커스터드.
오.
맛있어.
風の木おめでとう。いいよ。
気をつけろ。気をつけろ。
こうして風。
오. 그만큼 재밌었다는 거죠. 영상 찍을 시간도 없이. 우리 오늘 놀이기구도 진짜 많이 탔고 줄도 진짜 없었고 사람도 없어서 너무 딱이었던 날.
진짜 많이 맞아, 맞아.
최고. 저희 지금 디즈니랜드에서 어디 갈게요?
지금은 오다이바.
지하철 저희 한 번도 실수 안 하고 잘 탔어요. 뭐 하지? 이거겠지? 이거. 이거 일로 가래.
야, 그거 존나
약속 기다려?
뭐 했어?
이렇게?
존나 웃겨.
진짜 재밌다. 꾸몄어요, 이렇게.
귀여워.
생각보다 시간 많이 주는 것 같아.
응.
지하철역 환승하다가 뽑은 건데 이 가방이 달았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손이 미쳐요. 디테일 미쳤다.
바로 먹는 거야?
이 쇼핑센터가 보통 큰 게 아니더라고요. 저희 그냥 밥만 먹으려고 찾은 건데 생각보다 할 게 너무 많았어.
너무 많았어.
야끼소바랑 메론소다, 저는 레몬 사와 시켰어요. 완전 성공! 행복해. 야, 계란 진짜 맛있다. 야, 술맛 하나도 안 나. 그냥 레몬 맛 나. 완전 인정. 저희 둘 다 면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오다이바 오시는 분들 여기 꼭 오세요. 마지막 주문이라서 이걸 시켰어요. 치즈, 계란, 돼지고기 오코노미야키.
And you can wait 20 minutes.
20 minutes?
Yeah.
아.
Okay, finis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싱크로율 100%.
그니까.
<laughs> 와.
야, 피자 자르듯이. 완전 야채 덩어리네.
근데 난 이거 맛있다고 할 것 같은데.
내 야채, 나 씹는 순간 보이지?
어떡해. 맛없으면 어떡하지? 갑자기 괜히 부담이 되네.
<laughs> 식감이 안 나. 맛있네.
아, 다행이다. 나 구역질까지 하는지 몰랐어요. 내일은 또 얼마나 맛있는 거 먹을까? 와, 저기 도쿄타워. 대박. 와, 바다에 배 떠다녀. 저기 보여? 와. 4층에 이런 곳이 있어요. 뽑기 엄청 많고 게임도 많고 사진 찍을 수도 있고. 저 이거 뽑았어요. 미친. 와, 대박이다. 700엔 썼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 7,000원 썼는데 안 뽑히는 거예요. 짜증나가지고 그냥 다른 데 돌다가 한 번만 더 해보자 하고 딱 넣어서 그냥 아무렇게나 했는데 갑자기 이게 딱 들리는 거예요. 어쨌든 8번 만에 성공했습니다. 800엔. 진짜 기분 좋아요. 남은 300엔으로 게임할 거예요. 아, 너무 기분 좋다. 내일 시부야에 이거 들고 가든지 해야겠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행복해요, 지금. <laughs> 진짜.
<laughs> 하하하하.
오. 네? <laughs>
재밌다.
또 있어?
마지막이야.
막판이다. 야, 완전 가성비 갑인데?
오.
네, 바다도 보러 가야 되는데. 거기도 살 건가 봐요. 저 뿌듯해하네요.
하셨어요?
진짜 재밌었고 피곤해요.
아, 나도 지금 너무 피곤해.
그래도 눈이 좀 감기고 그래도 너무 뿌듯했습니다.
네. 오다이바예요. 야, 근데 저기 낭만 있다. 사람들 그냥 음료 먹으면서 보는 거.
그니까, 진짜.
아, 여러분 미쳤어요. 대박. 와, 확실히 저녁이 더 이쁜 것 같다. 저희 난관을 극복하고 돌아왔습니다. 체리 맛이 났는데 모 프라임 없어.
아이스크림 보더라.
여러분, 이거 존맛이에요. 저희의 오늘 소비 사진, 또 사진, 푸딩, 푸딩, 또 푸딩. 저것도 먹고 저의 수박.
해치우고 있어요. 뜨든.
아, 맞아. 별의 커비도. 오늘은 간식을 좀 간단히 먹어요. 왜냐면 어제 저희 둘 다 폭식하고 <laughs> 또 폭식을 해서 새벽에 속이 더부룩했거든요.
네.
맛있다 근데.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 제가 <laughs>
이거는요. <laughs> 아저씨가 흘려가지고 첫입인데.
똥 데스네.
표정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안 찍어도 돼 그러면. 미래 예지야 잘 봐.
굉장히
넌 푸딩을 이렇게 먹었단다.
정말 투명한 아이예요.
원래부터 푸딩 좋아한다 그럼 이거.
그러면 맞아.
그닥 푸딩을 선호하진 않는다 하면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이거 또 먹어야겠다. 스바라시. 여러분 오늘 일본어가 좀 는 것 같습니다.
진짜. 예지가 많이 해줬어요. 깨끗하게 좀 드세요.
아, 제가 좀 멀어서요. 안녕.
안녕.
3시 18분. 예쁘죠?